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토지가 있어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오늘의 토지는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근삼리 소재의 토지인데요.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자연 취락지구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나 됩니다. 총 평수는 이백팔십칠 평이고요. 가격은 십이억이며 이 차선에 접해 있으며 일 층은 상가, 이 층은 전원주택 및 원룸으로 형성되어 있고 구입 후에 삼 층을 증축하여 원삼 에스케이 관련 숙소로 임대 수입을 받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. 향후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요. 요즘 용인시 처인구 토지의 가격이 굉장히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. 건물 상태 또한 너무 깨끗하고 좋은데요. 토지 가격으로 건물을 공짜로 가져가는 매물인 만큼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